후쿠오카 이 일차 시작! 점심은 이치란 라멘. 전에도 먹어보긴 했지만 이치란이 한국인 입맛에 딱이에요. 맵기 삼 단계로 먹으면 적당히 얼큰하고 맛있어요. 기대 이상으로 만족! 캐널시티 분수쇼도 살짝 보고 프리큐라 사진도 찍어줘요.
残りさんじゅうびょう。
말도 안 되게 귀여워요. 세븐일레븐에 파는 쉐이크도 먹었어요. 꽤나 괜찮아요. 하카타역에 파는 이 푸딩이 진짜 맛돌이! 그리고 버스로 이동하면서 후쿠오카 성터도 보고 자전거 타러 왔어요. 오호리 공원에서 자전거 타기. 호수 구경도 하고 시원한 바람 쐬면서 타면 아주 기분이 좋아요. 그렇게 한 시간 동안 힐링을 하고 일몰 시간에 모모치 해변도 구경합니다. 이제 예약한 저녁 먹으러 가요. 따란! 정말 부드럽고 맛있었던 장어덮밥 일 등 맛집! 과육 가득한 패밀리마트 딸기우유. 오늘도 역시 편의점으로 마무리.